운동화 세탁 후 말리기 힘드시죠? 운동화는 하루 종일 베란다에 널어놔도 밑창이 축축하고 냄새는 더 심해질 때가 많습니다. 저는 요즘 이 벽 부착형 신발 건조대로 그 스트레스가 정말 사라졌습니다. S자 곡선 프레임이 공기가 잘 순환돼서 밑창까지 빠르게 깔끔하게 말리고요. 젖은 신발을 걸어두면 물이 아래로 떨어져 눅눅함이 남지 않습니다. 설치도 간단합니다. 못이나 드릴 없이 부착판으로 벽에 붙이면 끝. 타일, 유리, 스테인리스 어디든 안정적으로 붙고 표면은 매끄러워서 청소도 편합니다. 저는 화장실에도 설치해서 젖은 고무장갑이나 아이들 실내화 말리기에도 쓰고 있습니다. 비 오는 날 젖은 신발 걸어두면 금방 말라서 퀴퀴한 냄새 걱정도 줄었어요. 신발부터 욕실 용품까지 걸기만 하면 건조, 정리, 위생이 한 번에 해결됩니다. 컵이랑 텀블러 어디에 말리시나요? 유리컵은 식기 건조기에 올리기 불안하고 텀블러까지 함께 놓기엔 공간이 부족하죠. 저는 이 이 단 컵 건조대로 해결했습니다. 위쪽엔 텀블러, 아래쪽엔 유리컵이나 아이들 컵을 따로 둘 수 있는 분리형 구조입니다. 구조가 안정적이라 무게 있는 텀블러도 흔들림 없이 잘 서 있고 컵을 올려두면 물이 아래 트레이로 떨어져 행주나 상판이 젖지 않습니다. 트레이는 분리돼 세척도 간편하고 철제 프레임은 코팅 처리돼 녹이나 변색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텀블러 뚜껑이나 작은 부속까지 말리기 좋아 활용도가 높고 아이들도 손 닿는 높이에 두면 스스로 컵을 꺼내 쓰기에도 편해집니다. 텀블러 사용이 많은 집이라면 정말 실용적인 제품입니다.